전 부모님이 퇴근하시기 전까지 저녁에 혼자 집을 지킬 때가 많았어요. 그날도 혼자 집에 있는데 초인종이 울려 홈패드 화면을 확인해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잘못 눌렀나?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그런데 다음 날도 비슷한 시간에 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그제서야 누가 벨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사실 저희 집이 길가에 위치한 주택이어서 벨튀하기 딱 좋은 환경이거든요. 동네 꼬마들의 장난인 줄 알고 경고문을 작성해서 붙였습니다. 그런 저를 비웃기라도 하듯 벨튀는 계속 이어졌어요. 항상 재빠르게 도망치는 범인들이 누군지 궁금해서 시간을 맞춰 문 앞에서 대기해보기로 했습니다. 초인종이 울리자마자 문을 확 열었는데, 야, 튀어! 예상보다 너무 건장한 애들이 후다닥 도망가더라고요. 뭐야, 꼬맹이들이 아닌데? 들켰다고 생각해서인지 며칠 동안은 조용하더니 또 시작. 이제 그만 좀 하라고! 너무 화가 나서 도망치는 범인들을 향해 소리를 질렀어요. 근데 오히려 낄낄거리며 비웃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집에 계속 저 혼자 있다는 걸 눈치챈 건지 그 다음부터는 문 앞에서 엄청 큰 소리를 지르고 도망가는 등 장난은 점점 심해져 갔습니다. 부모님께도 말씀드렸지만 신고까지는 좀 너무하지 않겠냐고 하셔서 몰래 씨씨티비를 주문해 설치했어요. 녹화된 영상을 돌려봤더니 놀랍게도 고등학생 세 명이 범인이었습니다. 잠깐, 어디서 많이 보던 교복인데? 우리 오빠가 다니던 학교잖아. 대학 진학 후 지금은 자취하고 있는 오빠에게 영상을 보내주고 혹시 찾을 수 있겠냐고 물었죠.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후배를 통해서 반과 이름까지 금방 알아냈더라고요. 한 달 가까이 절 괴롭히던 사건이 한 시간도 안 되어 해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뒤 오랜만에 집에 온 오빠가 걔네들 사과하러 올 거라고 하더니 죽을 상을 한 삼 인조가 진짜 찾아왔더라고요. 왜 장난친 거냐고 물으니까 그냥 심심해서 그랬대요. 별로 미안해하지도 않고 대충 사과하고 때우려는 게 보였어요. 제대로 사과 안 하면 학교에 알리거나 부모님 찾아갈 거야. 부모님이나 선생님 얘기에는 별로 겁 안 먹던 애들이 너희 축구부라며? 오빠가 운동부 얘기를 하니까 선배들은 겁나는지 다신 안 그러겠다고 싹싹 빌더라고요. 또 장난치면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경고한 후 돌려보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혈육이 멋져 보였어요. 그 후 집에는 오랜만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아, 오빠가 멋지다고 했던 건 취소할게요.